자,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왕 대표입니다. 자, 오늘 보실 종목은 휴림로봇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림로봇의 주가 어, 금요일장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보이면서 오천오백 원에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이 최고점인 칠천팔백 원대를 찍은 이후에 뭐 일주일가량 이렇게 주가가 하락세가 나왔습니다. 특히나 뭐 금요일장에는 어, 코스닥 코스피 지수가 큰 폭으로 하락세를 보이면서 어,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굉장히 많았던 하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이렇게 됨으로써 지금 앞으로의 이 로봇주들이 어떻게 변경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이 더욱더 크게 관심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지금 일주일 가까이 주가가 하락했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주가가 반등을 보여줄 수 있는지, 자, 이런 곳에 이렇게 촉각이 굉장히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이 휴림 로봇을 현재 보유하신 분들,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이 로봇과 관련된 이 로봇 테마 어, 어떻게 형성될 건지에 대한 부분들을 영상을 통해서 오늘 집중적으로 함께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자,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이 매수가와 매도가, 이 매매 전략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요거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고요. 요거 눌러주셔야 제가 영상 업로드할 때 실시간으로 시청이 가능하다라는 점 꼭 잊지 말고, 자, 일 초밖에 안 걸리니까 많이들 눌러주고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휴림로봇 지금 현재 이 주가에 대한 상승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영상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죠. 이천 원대부터 칠천팔백 원대까지 뭐 별로 일, 한 달 정도 되는 기간 동안에 삼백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자, 이미 이렇게 수익을 잘 봤던 종목, 다시 한번 반등의 기회가 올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알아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현재 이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는 종목이다라는 말씀 드렸죠. 자, 주가가 이렇게 내려올 때 여러분들이 판단할 때는 올라올 때 거래량이 터졌는데 내려올 때 거래량이 줄어들었다. 자, 이거는 실질적인 매도, 이 물량이 전부 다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주가 대비 그리고 단기간에 상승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차익 실현 매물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고요. 주가를 좀 더 밀어낸 뒤에 바닥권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더욱더 많이 강화가 될 거예요. 일부러 개인들의 매도 물량을 유인해내는 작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 매집이 끝난 뒤에는 주가가 급격하게 상승하는 그런 경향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 지금보다 좀 더 지나서 이 주가가 다시 반등할 시기, 요때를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드리고, 왜 휴림 로봇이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자, 목표가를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리면 이만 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차트를 좀 더 넓게 펼쳐보시면 자, 전 고점이 만 이천 원대인데요. 자, 이때 주가가 올라간 이유가 뭐였어요? 바로 로봇 테마, 로봇 테마 플러스 자, 인수합병, 엠앤에이라고 하죠. 인수합병과 관련된 이슈들이 나왔기 때문에 자, 주가가 이천 원대부터 만 이천 원대까지 육백 퍼센트가 주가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거래량을 비교해 보시면 이때가 훨씬 더 많은 매수세가 드러났다는 거죠. 그만큼 세력들이 자, 요 구간에서 많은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보다 훨씬 더 큰 상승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크게 반등해 줄 수 있는 상승했다가 한번 눌러주고 재차 상승 나올 때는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이러한 매매 전략들을 어떻게 짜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자, 수익이 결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어떤 호재가 남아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나라 정부와 글로벌 시장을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 현재 미래 먹거리를 봐야 돼요. 미래 먹거리에 지금 엄청난 자금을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로봇과 자율차 등에다가 백오십조 원의 자금을 투자하겠다. 즉 로봇 기업의 알앤디 비용, 연구개발 비용, 그 다음에 규제 완화. 자, 이러한 내용들을 함께 진행을 하면서 지금 뭐 글로벌 시장이나 국내 시장에 그동안 제한적이었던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발전이 빠르게끔, 그리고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이 더욱더 많이 되게끔 이렇게 예산을 쓸어 붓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정부 정책에 의해서 관련된 종목들은 굉장히 급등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앞으로 올해 말과 내년 초부터도 또다시 이 로봇과 관련된 테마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 전체 시장에서 함께 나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우리나라만 보시면 안 돼요. 좀 더 거시적인 경제를 봐야 된다. 그래서 이번에 에이펙에서 여러분들 누가 왔었어요? 젠슨 황이 와가지고 지금 이 로봇과 관련된 산업을 대한민국과 함께 진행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동맹관계인 우리나라가 미국과 우리나라가 앞으로 로봇 개발에 대해서 함께 진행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왜냐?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예요. 중국과 미국은 지금 철천지 원수 관계에 있습니다. 왜냐? 중국이 미국을 지금 얕보고 있거든요. 자, 미국은 절대 그런 걸 못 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와 동맹을 맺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나라와 함께 로봇 개발, 에이아이 개발이 함께 진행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미 공장들에는 로봇들이 전부 다 진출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우리나라에 있는 공장뿐만 아니라 미국에 있는 공장들, 특히나 이런 현대차들 있죠. 여기 보시면 그림 보시면 이게 로봇들이 다 알아서 움직여서 조립하고 용접하고 물건 갖다 놓고, 자, 공장에서 로봇들이 충돌 없이 불을 다 꺼놔도 알아서 움직여서 사람이 일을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일을 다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로봇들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와 미국에서 먼저 이렇게 로봇과 관련된 혁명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고, 휴림 로봇이 이런 물류 로봇과 용접 로봇, 자율주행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이미 휴림 로봇과 이큐셀이 스마트 물류 자동화의 시스템을 완벽하게 갖춰놓고 실전 모델 라인까지 다 해놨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미국과 우리나라의 공장들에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이 현재 실질적인 매출과 영업이익으로 이제부터 올해 말부터 굉장히 크게 나타날 수 있다는 얘기인 거고요. 자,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앞으로는 어떤 시장이 열리느냐? 일 가정 일 로봇 시대가 온다라는 거죠. 이게 굉장히 빨리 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을 현재 만들고 있는 바로 이 휴림 로봇, 굉장히 관심 있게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으로 이러한 시대가 지금 대기업을 통해서 함께 진행할 예정이에요. 왜냐하면은 휴림 로봇이 좀 작은 기업이기 때문에 대기업의 자금이 필요합니다. 자금. 자금이 필요해서 지금 에스케이 쪽과 조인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최태원 회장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 보시면 휴머노이드 로봇을 키워라. 왜냐, 미래 먹거리가 눈에 보이거든요. 그래서 최태원 회장이 휴림 로봇과 어떻게 한다? 협업을 진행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경영권이 없기 때문에 깊숙이 참여를 못해요. 그래서 경영권을 이렇게 좀 더 가지고 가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 유상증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한테 인수가 됐잖아요. 그래서 유상증자를 제삼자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하면은 지분을 받아갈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얘기가 조금만 나오더라도 주가가 굉장히 폭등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라는 거죠. 이런 내용들을 모르면 절대 안 돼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차트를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자, 레인보우 한번 볼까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보시면 자, 요 구간이죠, 여러분들. 자, 지금 현재 여기 이만 원 부근대에서 거래량들이 엄청나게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원래는 없었는데. 그죠? 이게 언제냐면은 삼성전자가 유상증자를 진행해서 인수합병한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부터 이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거래량이 터지고 주가가 폭등하기 시작했어요. 얼마까지 갔느냐? 최근에 오십만 원을 넘어섰어요. 자, 여러분들 이만 원짜리가 얼마까지 갔다? 오십만 원. 몇 배요? 스물다섯 배입니다. 퍼센테이지로 하면은 이천오백 퍼센트요.
맞죠? 자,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 여러분들 지금 휴림 로봇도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전제가 지금 깔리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지금 이제 일 차적인 상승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 한번 눌러줬지만 이 차적인 상승이 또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 고점을 돌파할 거예요. 어떤 게 나면 자, 인수합병 나온다. 뭐 엠앤에이라고 하죠. 엠앤에이가 나온다 그러면은 이건 여러분들 바로 삼 연상, 오 연상 터집니다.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휴림 로봇의 세력들이 이렇게 많이 매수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주가를 흔들어대는 이유도 주가가 상승할 때 그리고 떨어질 때 여기서 매도 물량을 받아내려고 일부러 주가를 떨어뜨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그런 구간에 있고 다시 반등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매도해야죠. 일 차적인 상승 나오고 매도한 다음에 기다렸다가 다시 바닥에서 매수해야죠. 이런 매매 전략을 알아야 수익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 휴림로봇 주주분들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께서는 반드시 이 매매 전략, 특히나 이 매수가와 매도가에 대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요. 특히나 이런 정보들 있죠. 지금 보도자료로 나오지 않은 비공개 내용이 더 중요한데 이 내용이 바로 주가를 다시 한번 폭등시킬 수 있는 요소로 활용이 되기 때문이죠. 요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내용이 아직 비공개라서 유튜브상에서 말씀 못 드리지만 따로 여러분들께 제가 어, 공유해 드릴 거예요. 자, 지금 현재 이 휴림 로봇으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큰 수익을 보고 싶다. 나는 매매할 때 좀 도움을 받고 싶다. 남들보다 좀 더 빠른 이런 매매 전략과 좀 더 정확한 이런 정보들을 좀 받아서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하고요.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로 여러분들께서 휴림 로봇 할 때 휴림 딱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 딱 작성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이 매매 전략과 정보를 받아갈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돈 받는 거 아니고요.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일체 금전적인 요구 이런 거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휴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그걸로 만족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이렇게 문자 신청해 주신 분들께 무료 추천 종목들 나눠드리고 있는데 어, 굉장히 수익이 잘 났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현재 로봇주들이 조금 밀리고 있을 때 어떤 종목이 올라갔어요? 바이오 종목이 올라갔죠? 딱 이 순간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바이오 종, 어, 로봇주들이 빠지기 시작했던 그 순간에 우리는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자, 오만 오천 원대부터 지금 얼마까지 갔습니까? 십만 칠천 원까지 올라왔어요. 딱 구십오 퍼센트 수익을 봤습니다. 이런 종목들 잡는 겁니다. 제가 이런 종목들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잖아요.
잡아서 항상 제가 뭐라고 말씀드려요? 분산 투자 좀 해라. 한 종목에 올인하지 마셔라. 어, 이거는 패가망신의 지름길이다라는 말씀드렸죠. 분산 투자하면은 이렇게 한 곳에서 만약에 손실 났다, 다른 곳에서 수익 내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에 또다시 여러분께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려고 준비를 해놨다는 이야기예요. 자, 우리 휴림로봇 보유자분들 위에 제 개인 어, 전화번호죠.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로 휴림 두 글자 작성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여러분께 휴림 로봇에 대한 매매 전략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까지 함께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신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면 더 좋은 내용들 담아 놓을 거니까요. 많이들 눌러서 시청해 주시고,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좀 더 편하게 보낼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자, 영상 하단에 제 전화번호가 적혀져 있는 링크가 하나가 이렇게 나와요. 안 보이시는 분들은 요거 더보기 누르시면은 나옵니다. 요거 눌러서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간편 문자 기능입니다. 아시겠죠? 요 무료예요. 무료로 문자 보낼 수 있는 기능이고, 여기로 휴림 딱 두 글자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쉽죠? 그러니까 영상 하단에 요 링크 눌러서 문자 보내시면 된다. 특히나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만 가능해요. 핸드폰만 가능하다. 어, 피씨는 안 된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자, 아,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힘든 장이지만, 어, 다음 주부터 다시 한번 로봇 테마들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 거예요. 영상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 앞으로 수익들 대박 날 수 있는 기회들 꼭 잡아가시기 바래요. 자, 지금부터는 우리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시작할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잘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화면은 바로 엔비디아의 씨이오인 젠슨 황입니다. 자, 이 젠슨 황이 이 에이아이 산업, 인공지능과 관련된 이야기를 시작한 시기가 바로 이천 년대 초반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젠슨 황이 실질적으로 에이아이 산업을 시작을 했었던 이천이십 년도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단 오 년 만에 엔비디아의 주가가 만 오천 퍼센트나 상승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어떠한 산업이 이슈가 있는지를 알면은 이런 종목들이 정말 크게 외국인들뿐만 아니라 투자자들까지 함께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주가를 굉장히 많이 끌어올린다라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최근에는 이 원전과 관련된 이슈들도 굉장히 많이 올라오곤 있지만, 자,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또다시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미국에서 테슬라 전기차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일론 머스크죠. 자, 이런 일론 머스크들도 전기차를 본격적으로 판매를 시작한 시기가 이천십구 년도부터 상용화가 시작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 일론 머스크의 발언은 이천십 년도부터 시작이 됐다라고 보셔도 과언이 아니란 이야기예요. 자, 그 이야기가 나온 뒤에 주가가 오랫동안 횡보를 하면서 이 외국인들과 기관들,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오랫동안 진행을 한 뒤에 주가를 끌어올려서 무려 이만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을 한 종목이 바로 테슬라입니다. 자, 우리가 이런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고 인생을 바꿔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가지고 나온 종목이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인생 한번 바꿔서 우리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주식 부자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지금 주가를 바닥권에서 거의 오 년 동안 매집을 진행을 했고 거래량이 최근에 엄청나게 급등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주가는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지만 바닥권에서 매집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확실하게 나타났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이 나타나서 최소 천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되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은 삼성전자와 엔비디아가 엠앤에이를 하기 위해서 접촉한 바로 그 기업입니다. 지금 에이아이 기술을 포함한 반도체와 함께 신기술로 전 세계의 핵심 산업으로 떠오르고 있는 그러한 기업인데요. 지금 기관과 외국인 투자 기업들에서 엄청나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오 년 동안 박스권 구간에서 오랜 기간 동안 인수를 위한 매집이 진행된 바로 그 종목이고요. 현재는 그 돌파 구간의 초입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가 약 천육백 원 정도 되는 종목이고요. 자, 우리의 목표가는 사만 오천 원입니다. 물론 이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이지만, 자, 우리는 욕심 부리지 않고 딱 천오백 퍼센트 상승되는 구간에서 수익을 보고 나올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욕심 안 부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천오백 퍼센트만 보실 분들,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이 종목 잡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부자가 되기 위한 그런 꿈을 가진 분들에게 제가 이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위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입니다. 자, 여기 전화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부자, 자, 부자라고 딱 두 글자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기회를 얻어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도 초창기에는 관심이 없어서 자, 십만 원 했습니다. 십만 원. 지금은 얼마입니까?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엄청나게 급등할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죠. 매집이 오 년 동안 진행이 됐고 이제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굉장히 중요한 구간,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게 바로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신호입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자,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로 부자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 작성해서 보내주셔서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들 대박나서 인생 다시 한번 멋지게 사는 인생 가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시초가에 매수하면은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어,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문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참여해 계시고 계신데, 제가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여러분들 일 분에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셨던 분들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 십 퍼센트입니다. 자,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 하실 분들 제가 시초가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자, 다른 종목 하나 또 볼까요? 지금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셨으면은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최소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해서 목표 수익률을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이 딱 잡으시고요. 이러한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위에 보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죠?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위에 전화번호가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자, 여기 전화번호로 참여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자, 이러한 종목처럼 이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주가 급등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 종목뿐만 아닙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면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엄청난 급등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급등 나와서 그 위에서 계속 횡보를 했죠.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분석한 후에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저냥 이런 종목들 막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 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왜냐하면 장이 아홉 시에 시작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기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하세요. 중장기 종목 하실 분들은 요 단타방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딱 보실 분들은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으로 보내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만 좋아하실 분들 지금 참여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참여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셔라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